안녕하세요. 돌 아저씨입니다. 지난 편에서는 구석기 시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신석기 시대로 떠나보겠습니다. 한반도에서는 약 1만 년 전 신석기 시대가 시작됩니다. 농경과 목축으로 정착 생활을 하면서 마을 공동체가 만들어졌고 토기와 간석기, 예술과 의례가 발전하게 됩니다. 이 시기 사람들은 곡식을 갈기 위한 갈판과 갈돌, 땅을 파는 괭이, 곡물을 저장하는 빗살무늬와 덧무늬 토기, 그리고 움집에서 함께 살아가며 자연과의 균형 속에서 삶을 꾸려나갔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점은 2027년 중학교 3학년부터 배울 역사 2 교과서에서는 신석기 시대를 삭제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신석기 유적 6곳을 살펴보면서 신석기 시대가 얼마나 중요하고 찬란한 문화를 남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국보이자 며칠 전 세계유산이 된 울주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입니다. 이 암각화는 약 6,000년 전부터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바위 위에 기록한 흔적입니다. 고래, 사슴, 멧돼지, 호랑이, 거북이, 그리고 작살을 들고 사냥하는 사람들, 배와 그물까지 신석시대 그림 300여 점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중 고래 사냥 장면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고래잡이 기록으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암각화는 신석기인의 정신세계, 생존 방식, 그리고 공동체의 기원을 이해할 수 있는 귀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예술이자 기록이고 동시에 기원과 의례의 공간, 그 모든 것이 담긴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는 학생들이 반드시 배워야 하고 가서 느껴보아야 할 대단한 유적입니다. 두 번째, 해안마을의 흔적인 부산 동삼동 유적입니다. 부산 영도구에 위치한 동삼동 유적은 해양형 신석기 문화를 보여주는 유적입니다. 이곳에선 빗살무늬 토기, 물고기 뼈, 조개껍질, 움집터 등 다양한 유물과 유적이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조개껍데기가 층층이 쌓인 조개무지는 신석기인의 먹거리와 생활 방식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동삼동 유적은 약 8,000년 전부터 4,000년 전까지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이 살았음을 보여주는 복합 유적입니다. 또한 일본 규슈산 흑요석과 조몬 토기도 발견되어 신석기인들이 육지에만 머물렀던 것이 아니라 바다를 누비고 이웃 지역과 교류했던 진취적인 삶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세 번째, 한강변의 신석기 마을 서울 암사동 유적입니다.
암사동 유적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보존된 신석기 마을입니다. 약 6천년 전 한강변에 모여 살았던 움집터와 유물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40기 이상의 집터, 빗살무늬 토기, 돌도끼, 갈돌과 갈판, 불에 탄 도토리, 돌무지까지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화덕, 기둥짜리, 입구 방향까지 철저하게 계획된 마을 구조는 신석기 시대 공동체의 질서와 문화 수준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동해안 문화의 중심 양양 오산리 유적입니다. 오산리 유적은 동해안을 중심으로 한 신석기 생활을 보여주는 핵심 유적입니다. 이곳에서는 덧무늬 토기, 낚시도구, 돌화살촉, 흙 인형까지 발견되었고 불을 피운 흔적도 남아 있습니다. 특히 흙으로 빚은 사람 얼굴상과 동물 모양, 토우는 신석기 시대의 정신문화를 보여주는 귀중한 자료입니다. 또 여기에서 발견된 흑요석은 백두산에서 온 것으로 확인되어 신석기인들이 멀리 떨어진 지역과도 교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석기 초기의 고성 문암리 유적입니다. 이 유적은 신석기 초기 정착의 흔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토기, 뼈바늘, 옷귀걸이, 그물추, 밭고랑까지 발견되어 농경의 시작과 정착생활의 실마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경작지로 추정되는 밭 흔적과 농사 도구들이 함께 발견되어 신석기인의 생산과 분업의 시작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섯 번째, 신석기 문화의 기원이라 할 수 있는 제주 고산리 유적입니다. 고산리 유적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신석기 유적으로 구석기 시대 말에서 신석기 시대로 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유적입니다. 기원전 8000년경 이곳에서 사용한 토기는 한반도에서 가장 먼저 사용된 것으로 고산리식 토기로 불립니다. 이 유적에서는 화살촉, 글깨, 자르개, 새기개, 뚜르개, 톱니날, 양면석기, 홈날 등 석기 9만여 점과 토기 조각 1,000점이 출토되었고 초기 농경과 목축, 수렵과 채집이 뒤섞인 원시적인 정착생활을 보여줍니다. 고산리 유적은 동아시아 도서문화와 한반도 문화의 연결, 그리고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로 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기념비적인 유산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6 유적 외에도 이에 못지않은 함경북도 웅기서포항, 황해도 봉산 지탐리, 경남 창녕 비봉리, 경기 김포 신안리 등 천여 곳의 유적이 전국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술적으로나 교육적으로도 대단히 중요한 유적이 담긴 신석시대는 우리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문명의 길을 걸어왔는지를 말해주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배울 중학교 역사 교과서에서 신석기 시대가 삭제된다는 것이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대다수 사람들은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가 제외된 것이 부당하다고 생각하지만 정치인들은 미동도 안 합니다. 학자들은 움츠리고만 있습니다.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를 한국사로 되돌리는 것은 학생들과 미래에 대한 양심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미래를 위해 여러분의 적극적인 홍보와 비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